만두 아이템 보여드릴까요? 짜롱. 지휘관, 황혼, 해결사, 신전기사, 굳건함. 아니야, 낮만두가 득템을 잘했지. 아, 진짜 요새 운이 안 좋다. 요새 운이 너무 안 좋은데? 될 놈 델입니다. 촉매가 있든 없든 될 놈은 돼요. 게임 있잖아요. 운빨 뭐지? 아, 운빨 전망 게임 맞아. 와. 아, 끝났어. 씨. 잠시만. 너무 빨리 죽는데? 생기 폭발! 와. 하! 3.6 대검전사. 나는야 3.6 대검전사. 아, 맞아. 나 3.2야. 저 3.2예요. <laughs> 나 내가 3.6인 줄. 오, 멋있다. 오 예. 예. 오, 깡의 시간이 왔구나. 저는 상남자니까 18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남자, 컴온! 대리 컨텐츠요? 대신 근데 뭐 니는 됐는데 왜 난 안 됐어? 이렇게 화내면 안 돼요. 20개씩 가봐야겠다. 오, 오, 항아리의 신이시여. 온다, 온다, 온다. 오, 오! 오, 항아리 신이시여. 이것만이라도 감사합니다. 오, 오, 신화를 주소서. 우와! 오, 합성의 신이시여. 오, 합성의 신이시여. 와. 방어구. 하나, 둘, 셋.
와! 오, 합성의 신이시여, 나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오케이.
어지러워. 미친 성. 이거 진짜 여보 저 신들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슛! 아! 아, 님블 크로스 웨어가 뭐야, 이 못생긴 똥 같은 옷! 아! 오, 방금 기운이 좋았으니 합성의 신이시여. 아니야. 슛! 따! 아. <laughs> 이건 못생기지 않은데. 못생김. 입을 바지가 없음. 슛! 떠! 에픽은 왜 이렇게 잘 되는 거야? 이게 느낌 맛을 눌러야 되거든. 아! 어? 와. 아, 뭔가 쎄한데. 와, 가자, 파! 아. 개 못생긴 거 더 나왔다, 이씨.
아픈 거? 잠깐뿐이야. 내가 여기 있잖아.